지금 보면은 굉장히 풀링이 심해요. 저희도. 근데 줄 물고 가는 건 없죠. 잘 보세요. 막아요. 끌고 가죠. 잘 보세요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우선 이런 한쪽이 막혀 있는 데서 이렇게 블로킹 먼저 연습을 하세요. 먼저 치고 나가면 안 된다는. 줄 아예 칠렐레 풀렐레 풀었어요. 멈췄어요. 오케이. 이제 좀 자유를 주는 거예요. 어느 정도 말 잘 들으면. 그래서 줄 텐션 보이시죠? 이제 슬슬 당겨요. 이 텐션 맞춰볼게요. 줄 길이를 잘 보셔야 돼요. 줄 느슨함을. 샬레 이렇게 좋은 풍경 놔두고 훈련을 온다는 게 말이 되냐? 즐거운 산책을 해야지. 보이죠? 끝까지 텐션이 비슷해요. 좀 치고 나갈라 하죠? 제가 발로 안 때리고 있어요 지금. 처음에 이걸 연습을 하셔야 돼요, 어머니가.
이것도 블로킹의 일종이에요. 아시겠죠? 어떻게 하시는지. 찰리, come. Good dog. 사진 한번 찍어. 어느 정도 교육 후에 찰리 모습이에요. 제지를 좀 해놓고 한 후에 찰리. 줄당김이 그렇게 심하지 않죠? 초반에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커요. Come on. 일로 오세요. 이제 옆에 벽이 없어도 텐션이 괜찮죠? 이 정도면 엄마도 산책할 때 할만 하시겠죠?